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지난 10월 25일자 한국경제신문, 이 서울 조선족 근로자 이 절반으로 줄었다. 그리고 또 월급을 360만 원을 줘도 못 구해서 이 사라지는 조선족들이라고 하는 이 특집 기사라고 할까요? 어쨌든 기자 3명이 이렇게 조를 이루어서 쓴 기사를 이렇게 냈습니다. 근데 이 기사를 보면서 좀 여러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볼 그런 내용이 있어서 좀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좀 분석을 해서 보고자 합니다. 근데 두 가지 측면에서 이 기사 보도 내용을 좀 보게 되는데요. 먼저 이 한국경제신문의 이 보도 취지, 좀 두 기사를 보면은요. 지금까지 이 식당 일 하면서 중국 동포들이 뭐 서빙도 하고 많이 일을 했던 곳이었죠. 그러나 이제 중국 동포들도 일할 사람이 없거나 또 식당 일을 더 이상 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동남아, 특히 이제 베트남 유학생들이 한국 식당에서 일을 많이 하는 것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다. 이런 취지의 보도였습니다. 보도기사 내용을 좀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울 을지로 3가 이 노가리 골목의 만선호프는 베트남 유학생 15명이 서빙 업무를 맡고 있다. 요리사 등 정규직 7명을 뺀 모든 직원이 동남아시아 출신이다. 만선호프 정모 대표는 요즘 조선족, 중국동포 등 한국어 능통자를 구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라며 직원이 10명 이상인 서울 식당에서 동남아 출신을 안 쓰는 식당은 거의 없다고 말했다. 대한민국의 외국인 일자리 풍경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 1993년 산업연수생 제도를 도입한 후 30년간 국내 일자리의 한 축을 맡았던 한국계 이 중국 동포가 떠난 자리를 동남아, 중앙아시아 출신 근로자가 빠르게 채워가고 있다. 이들 다국적 외국인 근로자는 제조, 서비스, 농업, 목축 등 전 산업에서 이 실핏줄 역할을 하고 있다. 네, 이런 기사 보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식당뿐만 아니라는 것이죠. 이 제조, 서비스, 농업, 목축 등 전 분야에 걸쳐서 이 중국 동포들이 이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고 이 동남아 외국인 노동자들이 그 빈자리를 대신 채우고 있다. 그래서 또 외국인 노동자들의 위상이 달라지고 있다라는 그런 보도 내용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현재 불법 체류 외국인도 이 42만 명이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중국 동포들이 과연 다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인가? 이 한국경제신문이 보도한 내용이 맞는가? 이런 생각이 들으면서 이 제2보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급을 360만 원을 줘도 못 구해서 이 사라지는 조선족들이라는 제목의 이 한국경제신문 기사인데요. 한번 역시 그 내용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선족 빈자리에 동남아인 서울 호프집 직원 15명 전부 베트남인, 남은 조선족 절반이 50대 이상, 그나마도 높은 물가에 지방행. 25일 국내 최대 중국 동포 밀집 거주지인 서울 지하철 7호선 대림역 11번, 12번 출구 앞 건물들에는 상가 임대 팻말이 곳곳에 나붙어 있었다. 11번 출구 앞엔 분양 후 4년째 임차인을 찾지 못한 1층 상가가 있었고, 대림역 사거리 3층 건물은 통째로 1년 넘게 공실이었다. 일대에서 20년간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강희석 대표는 중국 동포들의 만남의 광장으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발 디딜 틈이 없던 곳인데 이제는 임대료를 절반으로 낮춰도 임차인을 구할 수 없다며 한숨을 쉬었다. 네, 꾸준히 일을 안 해. 이 5년 새 몸값이 2배, 뭐, 이렇게도 이제 중간적으로 뽑은 내용인데요. 이것도 읽어드리면은, 사회 전반에서 꾸준히 일을 했던 이들이 사라지자 곳곳에서 신음소리가 나오고 있다. 자영업 인력난이 심각해진 게 대표적이다. 차이나타운조차 중국 동포 종업원을 고용하지 못하는 실정이다. 9년째 양꼬치집을 운영하는 임모 씨는 180만 원이던 중국 동포 월급을 2배 이상으로 올렸지만 잘 오지 않는다며 힘들다며 하루 이틀 만에 그만두는 이들도 많다고 전했다. 간병인과 가사도우미 등으로 일했던 중국 동포도 찾아보기 힘들어졌다. 대림동에서 10년 넘게 직업소개소를 운영해온 광모 씨는 요즘엔 중국 동포도 간병인 업무가 고되고 기대다고 기피한다며 일할 사람이 없으니 몸값도 청정부지로 쏟고 있다고 했다. 가사도우미는 월 300만 원 이상, 공동간병인은 월 250만 원에서 300만 원을 줘야 사람을 구할 수 있다. 5년 전만 하더라도 모두 월 180만 원에서 230만 원 수준이었다. 직업소개소도 줄폐업하고 있다. 이날 찾은 직업소개소는 10여 곳 모두 상담원 책상이 절반 넘게 비어 있었다. 하루 방문자가 10명 정도에 그친다. 식당, 간병인, 가사도우미도 중국 동포들이 많이 하고 있는 업종이죠. 근데 중국 동포들이 확 줄어들고 그 바람에 또 인건비가 크게 올랐지만은 그래도 이 중국 동포 인력을 구할 수가 없다. 심지어 이 건설 현장에서도 이 중국 동포 인력 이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보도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경제신문에 이번에 난 그 보도, 이 결론이 뭐냐? 이 큰일 났다. 이 빨리 중국 동포를 대체하는 대체 인력을 찾아야 한다. 뭐 이런 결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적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쓴 이 한국경제신문의 보도기사가 아닌가 이렇게 의심이 든다는 거죠. 대림동, 이 중국동포 집거지 그 대표적인 곳이죠. 여기 식당에서 이 중국동포 종업원이 아니라 이 한족이라 할까요? 이 중국인 종업원들이 많다는 것. 이거는 뭐 공공연히 잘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새삼스러운 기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간병인, 가사도우미, 그리고 또 이 한국 식당 등에서 이 중국 동포들에게 높은 인건비를 주어도 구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네, 이렇게 이제 보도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요. 상황이 정말 어떤지. 저는 이 중국 동포 집거지가 아닌 뭐 서울 을지로 지역 또 한국 식당들이 많이 있는 이런 현장을 뭐 직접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취재를 하지는 않아서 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취재를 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은 갖고는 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경제신문, 네, 3명의 기자가 이 집중 취재를 했으니까요. 현장의 상황을 더 잘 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신문 보도 내용에 대한 신뢰도를 이렇게 더 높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 기사를 보니까 3명의 기자가 이렇게 집중 취재해서 보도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왠지 그 신문 보도 내용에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의심이 좀 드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동포 여러분들은 뭐 실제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 기사를 보고 이 기사가 맞는지 틀리는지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사실 이 고물가의 인건비 상승, 또 근로자 근로시간 등 근로환경 변화 때문에 식당 등이 어느 때보다 일찍 문을 닫는 곳은 많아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정말 이 중국 동포 근로자들이 사라졌나, 고임금을 주어도 꾸준히 일을 안 한다며 기피하는 현상이 더 많아졌는지, 그래서 이번 한국경제신문 기사를 보면서 약간 이 신뢰도에 또 의심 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 기사를 본 많은 분들이 지적해서 저한테도 말씀을 해주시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일 법무부에 따르면 한국에 머무는 외국인은 지난달 말 251만 4천 명으로 사상 최대를 기록을 했다. 2021년 말 195만 7천 명과 비교하면 1년 9개월 만에 55만 7천 명, 28.4% 늘었다. 국내 체류 중국 동포는 23만 9,700명으로 4년 새 29.2%가 줄었다. 이날 법무부에 따르면은 등록 외국인 기준 서울에 거주하는 중국 동포 수는 2018년 9월 말 16만 1,245명에서 지난달 말 6만 9,672명으로 42.6%가 줄었다. 조선족 1번지로 통하는 대림동이 포함된 영등포구는 더 심각하다. 중국 동포 수는 지난달 기준 1만 5,015명으로 5년 전인 2018년 9월 2만 7,222명에 비해 44.9%가 감소를 했다. 근데 이 기사를 이렇게 보면은요, 2023년 9월 말 국내 체류 중국 동포가 23만 9,700명이다. 뭐 이렇게 나온 게 있고, 그리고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동포가 6만 9,672명이다. 그리고 서울 영등포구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동포 수가 15,015명이다. 네, 우리가 뭐 평소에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못 미치는 그런 통계 수치이죠. 그래서 과연 이 통계가 어디에서 나온 것인지 좀 의심이 들어서 제가 좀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 그런지요. 그래서 이 법무부의 통계 자료를 보았는데요. 먼저 2019년 9월 기준 이 통계 월보 자료입니다. 이걸 보면 외국 국적 동포가 84만 9,026명, 그 가운데 중국 국적자가 65만 8,225명, 이렇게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재외동포 체류자가 37만 4,251명, 또 방문 취업자가 88,612명, 영주 자격자가 12만 3,714명. 그러니까 중국 국적 동포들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한국경제신문은 2019년 3월 말, 9월 말 기준 국내 체류하고 있는 중국 동포들이 23만 9,700명이라는 통계 수치가 나왔는지 이건 모르겠는데요. 가만히 보니까 요거는 그러니까 그 외국인, 그러니까 그 숫자, 그러니까 거소신고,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는 그 숫자를 제한, 그 숫자를 의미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한국경제신문 기자들이 이렇게 법무부 통계를 정확하게 확인해 보지 않고 이 기사를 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판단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서울 지역 거주 이 중국 동포 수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서울 지역 등록 외국인이 24만 8,378명, 그 중에서 한국계 중국 동포가 6만 9,672명이었고요. 이거는 등록 외국인입니다. 그러니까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이라든가 뭐 영주 자격 뭐 이렇게 의미를 하겠죠. 그리고 또 등록 영등포 지역에 등록한 외국인을 보면은 22,704명 중에 중국 동포, 한국계 중국 동포가 15,015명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여기서도 봐야 될 게 이 등록 외국인이 아니라 외국 국적 동포의 거소신고 현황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 지역의 외국 국적 동포 거소신고 현황, 그러니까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있는 그 동포 현황이죠. 서울 지역이 14만 2,486명, 그 중에서 한국계 중국 동포가 10만 8,210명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동포 인구는 등록 외국인, 그러니까 방문 취업이나 영주 자격으로 있는 그 숫자가 69,672명, 거기다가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있는 10만 8,210명을 더해서 17만 7,882명 정도 되는 걸로 이렇게 통계를 이렇게 좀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한국경제신문은 이 등록 외국인 수만 따져서 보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동포 중에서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그러니까 거소 신고자를 포함을 해야 되는데 아마 이거를 포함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보도에서 큰 오류를 범하는 착오를 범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보도에 있어서 이 통계에 대한 이해와 정확한 보도가 좀 중요한데요. 글쎄요, 이 한국경제신문 기자 이 3명까지 이렇게 동원이 돼서 쓴 기사인데 좀 이런 의아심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실제적으로 또 이렇게 통계를 보니까요, 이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동포들, 그전에는 한 25만 명 이렇게까지 봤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그러니까 지난달 말 기준 17만 7,882명, 많이 줄어든 것을 분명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에 거주하는 중국 동포들이 타 지역으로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현상, 좀 그게 뚜렷이 보인다. 뭐 이걸 통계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
그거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현상적으로 서울에 거주하던 중국 동포들이 타 지역으로 많이 빠져나가는 것. 네, 뭐 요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왜 그런지 좀 분석을 해볼 필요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저도 영등포구 이쪽 대립 구로구 이 지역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이 중국 동포들이 대림동이나 뭐 구로동 지역에서 이렇게 부천이라든가 부평, 뭐 수원, 이렇게 그러니까 수도권 내에서도 서울 지역의 인근 지역으로 많이 이게 이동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은 아마 동포분들이 이제는 가족 단위로 거주하다 보니까 빌라나 아파트를 좀 구매해서 이렇게 이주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서울은 아무래도 좀 비싸니까요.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지금 누구나 이 자동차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서울 지역은 참 주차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주차가 용이한 곳. 그리고 과거에는 뭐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을 할 때는 지하철과 가까운 뭐 그런 좀 주거 지역을 선호를 했지만은 이제는 뭐 마이카, 그러니까 자동차 시대이니까요. 그러니까 좀 그 대중교통하고 좀 떨어져 있어도, 지하철하고 떨어져 있어도 주차 편리하고 또 널찍한 집에서 또 가족이 함께 거주하고 있는 그런 지역을 찾다 보니까 이 서울 지역을 좀 벗어나서 이렇게 수도권 지역에 뭐 또 그런 인근 지역이라든가 좀 지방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현상이 있지 않나. 그래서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동포들의 수가 이렇게 좀 줄어들고 있다. 뭐 그런 현상은 뭐 통계에서도 말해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현상에 대해서 서울에서 이 중국 동포들이 줄어드는 현상에 대해서 이 한국경제신문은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마지막으로 읽어드리면은요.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동포가 늙어가는 이유 해서요. 이 젊은 중국 동포가 한국 이주를 기피하기 때문이다. 더 이상 이 젊은 중국 동포들이 한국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죠. 이 한국에 머무는 또 중국 동포 대부분이 또 1990년대에서 2000년대에 정착한 사람들이다. 그때 온 사람들이라는 거고요. 이 젊은 중국 동포가 더 이상 이 코리안 드림을 기대하고 한국에 오지 않는 데다가 중국 대도시행을 택하는 이들이 많다. 이 중국 동포 이 김세용 씨 67세인데요. 궂은 일을 하며 무시당하느니 중국에 계속 살겠다는 이 30대가 많다고 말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한국경제신문이 얘기한 뭐 요 부분은 뭐 어느 정도 또 맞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이 한국경제신문 뭐 전반적으로 좀 맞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통계에서 이렇게 한 것처럼 이게 오류가 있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느끼고 있는 거는 중국 동포, 그런 제한 중국 동포 사회가 이제는 또 크게 또 변해가고 있다. 이런 거주지가 이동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젊은 세대들이 더 이상 이제 한국에 이제는 들어오지 않고, 그럼으로써 중국 동포들이 일을 많이 해왔던 식당 일이라든가 또 어떤 이 가사도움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도 이런 중국 동포들조차도 이제는 인력이 없는, 찾아서 하고자 찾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뭐 이런 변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경제신문은 좀 뭔가 의도적으로 이제 중국 동포를 대체할 만한 새로운 외국 인력을 빨리 도입을 해야 된다는 그런 거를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이분의 이런 기사를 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소 좀 씁쓸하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쨌든 뭐 오늘 이렇게 중국 동포와 관련된 이 한국경제신문 한번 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또 현장에서 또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실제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 생각을 또 이렇게 댓글로 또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